귀신을 보는 여자와 겁 많은 남자로 만나 소름 돋는 연애담을 그린 손예진, 이민기 씨. 실제 공포 영화도 못 본다는 이민기 씨는
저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혼자는 공포 영화 못 봐요.
아, 그 정도예요?
네, 좀 많이 무서워서 극장 같은 데나 사람들이 있거나 뭐 누구랑 같이 있거나 이러면 극장에서 보면 보겠는데 혼자서 너무 무서워서 못 보겠고.
네. 네.
영화 같은 오싹한 경험을 했습니다.
귀신이라고 착각한 적은 많았는데 계속 보다 보면 비닐봉지고 뭐 어디 저기 그림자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혼자 너무 무서워서 떨다가 드디어 나도 귀신을 봤다. 그래가지고 어떻게 쟤 가지도 않고 저기 계속 있나. 말이라도 걸든지 뭐 딴 사람 말처럼 목을 조르든 뭐 소리라도 내든지 한참 있다가 봤는데 그림자고 그랬어요.
이런 건 오싹함 축에도 못 든다. 진짜 소름 돋는 그분을 본 손예진 씨도 있으니.
가위를 좀 많이 돌렸었어서 한 몇 년 전에 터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심지어 이사까지 왔었거든요. 그 뒤로는 가위가 안 돌리는데 그때 이사 오는 당일날 아침까지 파마한 귀신이 뒷모습으로 서 있었어요.